이번에 향후 활동 계획에 대해서 또 이렇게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또 얘기를 했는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요즘 김희재 씨의 인터뷰들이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이제 또 이제는 트로트 가수로서 싹 감추고 뮤지컬 대극장 배우로 탁 성장하고 있다, 급부상했다 이런 거 하면서 뭐 스포츠 서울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곳에서 지금 스타투데이도 그렇고 인터뷰가 시작이 됐어요. 4월은 너의 거짓말도 아주 성공적인 뮤지컬이 이렇게 또 초연 배우로서 이렇게 또 입지를 굳히면서요. 김희재 씨는 이 인터뷰에서는 아직 삐약이다, 예, 삐약이 배우다라고 했지만 저는 이제 괴물 신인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신인 같지는 않아요. 예. 모차르트로 시작을 했는데 모차르트 주역을 신인부터 맡았다니, 그것도 대단한 일이고요. 예, 가장 두려워하고 배역을 맡기 어렵다는 모차르트, 이 라이센스 뮤지컬 대형 뮤지컬의 주인공을 처음부터 꿰찼고요. 이번에 4월은 너의 거짓말, 프랭크 와일드 혼의 작품, 네, 이 애니메이션을 기반으로 한 천재 아티스트 또 10대 여러 가지 좌충우돌 이야기를 김희재 씨만의 캐릭터로 잘 끌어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주 성공적으로, 그쵸? 너무나 몰입도 있었고요. 저는 그것도 좀 놀랐어요. 이번에 그 뮤지컬을 보면서 연주하는 장면에서 피아노 싱크마저도 어떻게 저렇게 명확하게 그려놨을까? 그러니까 피아노 그 선 하나하나를 그냥 치는 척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손가락은 안 나오고 손만 나오니까 그냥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laughs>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건데 손가락 터치 하나하나 다 만들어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너무나 정교했어요. 그래서 직접 피아노를 연주하는 것 같은. 그러니까 하나하나 그냥 허투루 연습한 게 아니었다. 뭐 정지소 배우를 통해서도 그렇고 여기저기서 물어보면서 자기가 이제 연기 부분에서 이렇게 또 많이 이렇게 조언을 구했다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은 또 여러 가지 또 겸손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건 좋은 것 같아요. 옆에 배우들에게 계속 자문하고 구하고 그리고 흡수하고 또 성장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김희재 씨가 트로트 스타로서도 그런데 뮤지컬 배우로서도 이번에 4월은 너의 거짓말에서는 코세이로서 완벽한 이 트라우마를 극복한 카오리 음악과 같이 화해하는 그런 감동을 더욱 더 끌어내면서 이번에 노래와 연기 동시에 박수갈채를 받으면서요. 아주 높은 성과를 얻었습니다. 이번에 김희재 씨가 또 목표가 이제 신인상 트로피를 올리는 거다라고 하는데 당연히 받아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라이징 스타가 뮤지컬계에서도 표 매진도 이번에 매진 행렬을 김희재 씨 편에서도 많이 이렇게 또 이뤄냈고 작품성 그리고 연기력 이런 것들 또 변신, 변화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신인상을 받아야 마땅한 그런 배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김희재 씨 목표를 꼭 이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연기자로서도 배우로서 뮤지컬 배우로서도 이번에 일취월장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예. 더욱더 이렇게 여러 가지 인터뷰 속에서도 김희재 씨의 노력과 고민의 흔적들, 모차르트 때 얘기했다시피 운명을 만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더 많은 캐릭터, 더 많은 작품 속에서 만나고 싶습니다. 예, 이번에 향후 활동 계획에 대해서 또 이렇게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또 얘기를 했는데, 뮤지컬이 정말 장시간이잖아요. 장시간 동안 그것에 집중하고 뭐 그러다 보면 원래 하고 있던 본업이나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흐름을 놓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김희재 씨는 그런 텐션이 놓치는 그런 것들이 전혀 보이지 않죠. 네, 공연이면 공연, 방송이면 방송, 이게 뮤지컬 활동을 통해서 이렇게 또 바삐 하고 있는 건지 아닌 건지 모를 정도로 각자 각자의 무대 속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뮤지컬이 끝나면 가수 활동을 좀 집중을 더 하려고 한다. 원래 본업인. 예, 기회가 된다면 또 좋은 작품을 만나면 다시 인사할 수 있으면 좋겠다. 뭐 모차르트도 그런데 또 작품 제안이 들어오면 모르죠, 그렇죠? 네, 25년도도 그렇고 드라마를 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이제 뮤지컬을 꾸준히 하고 싶은데 이 뭐 할 수 있다고 하는 게 맞아요. 예, 선택이 되어야지만 할 수 있는 건데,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여건과 네, 그런 게 맞아야 되잖아요. 많은 대중들이 김희재가 하는 작품 꼭 보고 싶다, 이런 관객들이 더 많아지면 네, 더욱더 노력해보고 싶다라고 하는데, 이미 뭐 매 회차 매진 행렬이 이루어지면서 김희재 씨가 하는 작품 4월은 너의 거짓말부터 해서 모차르트도 그렇고요. 작품 너무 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뭐 관객분들은 너무 많죠. 김희재 씨가 또 이렇게 앞으로도 배우로서도 뮤지컬 배우로서도 그렇고 활동하겠지만 희노애락 앨범을 들으니까 음악 활동도 또 이렇게 또 기대가 됩니다. 네, 새로운 음반이라든지 음악, 또 새로운 또 가창을 보여줄 만한 그런 음악들, 그리고 콘서트 이런 것들, 음악 활동에 집중한다고 하니까 그런 것들도 한번 또 기대를 해보면서요. 네, 뭐 25일까지 이제는 4월은 너의 거짓말 막바지, 네, 이렇게 또 예술의 전당에서 김희재 씨가 또 땀 흘리면서 또 여러분들과 함께 이 코세이의 라스트 댄스를 네, <laughs> 같이 함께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무르익을 대로 익었겠네요. 네.